나뽕입니다. 오늘은 할, 한별님 램봉을 가져와 봤는데요. 우선은 택배로 시켰고 그 밴드에서 구매했습니다. 되게 많이 왔네요. 우선은 예리 언니 손거울, 그 다음 손잡이 네 장, 또 예림 언니 별 모양 부채, 하바나 린 부채, 슬기 언니 부채, 아이린 언니 부채, 이렇게 네 장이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만 해도 벌써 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요거 세 장 왔고, 이것도 세 장. 이건 강고무슬림 출처고, 이거는 모르겠어요. 많이는 판데 강고무슬림 출처 같아요. 이거는 다 세 장씩 왔어요. 소봉투가 다 벚꽃님도 아니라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포, 포토카드 보여드리겠습니다. N차 거래 안 된다고 나와 있고요. 두 장, 이거 세 장 왔네요. 오, 이거는 되게 갖고 싶었는데 이게 시리즈 북하고 이것도 세 장씩 왔습니다.
이거는 아까 앞에 나왔던 거 세 장이 더 온 것 같아요. 아, 다른 사진이네요. 이것도 앞에 나온 거랑 다른 사진 같아요. 시리즈고 이것도 이렇게 포토카드는 다 세 장씩 왔어요. 엔차거래 금지고요. 떡메모지 한 권, 슬기 언니 떡메모지 한 권, 예리 언니 떡메모지 한 권, 그리고 판수가 되게 많이 온 것 같아요. 다 소장용으로 할 거라 도안당 세 장씩 있는 것 같습니다. 다 벚꽃님도 아닌 것 같아요.
한별님 출처는 다 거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일단은 첫 번째 묶음, 늦은 후기라서 죄송합니다. 제가 어디, 어디에 택배가 왔는지 모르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한별님 도안 다 이쁘고 되게 잘 구매한 것 같아요. 원가보다 훨씬 많이 주셨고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